오늘 게임은 서브노티카 빌로우 제로 가보도록 합시다. 드디어 새로운 게 추가가 됐네요. 새로운 애니메이션 추가됐고, 그리고 만들 것도 추가가 됐습니다. 만들 것도 추가가 됐는데, 예전에 이거는 제가 소개를 했긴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정식은 아니죠. 이 치트를 쓰지 않고 이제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거 large room 이거 예전에 제가 녹화를 해서 올렸었죠. 하지만 좀 더 완성이 더 됐습니다. 완성이 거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처음 보는 거야. Glass room? 자, 새롭게 보는 것도 있고, 그리고 제가 예전에 녹화했던 이 large room 이것도 추가가 됐네요. 그리고 이거를 꾸밀 수 있는 이거 파티션도 추가가 됐어요. 이거 깔짝 만들어 보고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애니메이션 구경하도록 합시다. Large room이야. 큽니다. 거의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거의 완성이 된 것 같아요.
Power restored. All primary systems online.
예전에 제가 이거 녹화했을 때는 여기에 틈이 있었거든. 여기 틈이 있었는데 틈 없어졌고, 그리고 뭐 안이 보였었는데 이제 안이 안 보이죠. 이렇게 달라붙어도. 자, 이게 패치가 됐네요. 아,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새롭게 추가된 거야. 자, 이거는 이 다목적 주거용 방에 다는 것 같고, 이건 large room에 다는 것 같은데 이것도 한번 달아보도록 하죠. 자, 이런 식으로. 아, 허허허. 이제 안을 볼 수 있네요. 그리고 이것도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 연결도 가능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하하. 좀 더 내부를 훤히 볼 수 있죠. 되게 좋은 것 같아. 이거 여기에다가 농사 지으면서 이 밖에서 확인할 수 있잖아, 안을.
Welcome aboard, Captain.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파티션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파티션을, 이것도 예전에 녹화를 했었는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좀 더 완성이 된 것 같으니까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런 식으로 여기에다가 문도 설치가 가능하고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요. 아예 그 시기를 만들 수 있어요. 여기 조그만한 방을 만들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위는 뚫려 있네요. 위는 뚫려 있어요. 근데 이거 뭐 막을 방법이 없나? 이거, 아, 해제하면 막아진다. 아, 오, 호호호호. 이것 때문에 뚫려 있었구나. 글라스 돔 이것 때문에. 근데 이거 해제가 덜 됐지 왜? 저 글라스 돔을 해제하면 이렇게 막혀 있고요. 그래, 저번에 구경할 때 막혀 있었지. 이제 여기에 외계 생물 격리시설을 설치하면은 크게 설치돼. 근데 설치가 안 되죠 지금? 왜 설치가 안 되냐면 위에 아직 이게 안 됐나봐. 아이씨. 완전히 제거를 해주고요. 이거 들어와서 이거를 딱 설치하면은 더블 사이즈 격리시설. <laughs> 자, 이게 추가가 됐네요. 바뀐 거죠? 추가됐다기보단 추가됐다고 하는 건가? 여기 해치 이렇게 달 수도 있고요. 2층으로 연결해서 한번 2층으로 이어서 지어볼까요? 이거도 라지 룸도 이렇게 2층으로 해서 지을 수가 있어. 3층까지도 가능하다. 아마 쭉 이어서 지을 수 있을 거예요. 뭐야. 이걸로 아파트 만들어도 되겠다. 자, 이 정도만 설치를 해주고요. 사다리를 딱 달아주고, 이게 아무 때나 설치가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곳이 딱 나와. 이런 식으로 해줘야 돼. 아, 엄청 커졌죠. 여기에 펭귄도 납치해서 키울 수가 있고 여러가지 물고기들 납치해서 키울 수가 있겠네. 좀 더 큼직한 곳에. 마음에 듭니다. 그 다음 주크박스. 주크박스도 이제 이렇게 치트를 쓰지 않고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근데 설치가 안 되네요. 와, 뭐야. 여기 음악을 내 문서 쪽으로 해서 서브노티카 파일을 찾아서 넣으면 아마 우리가 원하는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추가된 것도 있고 전체적으로 완성이 됐네요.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 구경하도록 합시다. 자, 이 섬 쪽에 새로운 생존자가 나타났습니다. 근데 뭔가 되게 뭐랄까 자연에서 꽤 사신 분 같은데 보시면 알 거야. 새로운 생존자가 등장을 했거든요. 그것도 프라운슈트를 타고 말이죠. 과연 어떠한 분일지는 추후 스토리가 공개되면은 알려지겠죠.
<clears throat> 거기가 어디지 근데? 자, 잠시만. 됐다, 여기다, 여기. 찾았다. 날씨가 너무 어둡죠? 그 섬에 보시면은 새로운 생존자의 흔적을 알 수 있어. 그게 어딨냐고 하면은요, 여기 있습니다. 자, 새로운 생존자, 여기 살고 계셨던 분의 이게 흔적이거든, 이게. 아직 여기 이건 뭐 추가가 안 된 것 같고 안에 모니터 같은데. 그리고 알테라사의 PDA가 떨어져 있고, 이거는, 이것도 추가됐다. 참, 이것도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광물 분석기인데 맞나? 아무튼 그건데 광물을 찾을 때 쓰는 거야. 이게 원래 있었는데 예전에 제가 구경을 했었죠. 근데 디자인이 바뀌었습니다. 자, 여기 흔적들이 좀 있고요. 결정화된 유황들이 이렇게 올려져 있네요. 새로운 생존자는 여기로 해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볼 수 있는데, 이게 좀 특별한 치트를 써야 돼. 치트는 MI가 아니고 MARG 하나. 저 왼쪽 하단에 보시면 이 치트를 쓰신 다음에 여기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여기로 이동을 하셔야지 이제 그런 이벤트가 발생을 합니다. 위치는 여기가 있잖아, 그 섬 쪽에 기지로 가는 곳, 그곳이야. 오, <laughs>
You again. Are you sure that I'm the kind of person you want to be following?
어허허허, 좋아요.
Who are you? I just want to talk.
Then your position is doubly precarious. You're lucky I have my hands full.
Wait!
I don't trust anyone who's too big to fight or too greedy to buy. Alterra's both.
I'm not Alterra.
Don't follow me.
아하하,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추가가 됐습니다. 프라운슈트가 뭔가 개조가 된 느낌이죠. 좀 더 강력하게 말이죠. 그 다음 여성분이 좀 여기서 오래 사신 분 같은데 생존자 같아. 어쩌다가 여기서 이렇게 오래 사신 거지? 제가 겉보기엔 말이죠. 겉보기엔 되게 오래 사신 분 같아요. 여기 이 행성에 말이죠. 그럼 다시 한번 볼까요? 다시 채트를 쓰고 가서 좀 자세히 봅시다. 시간을 멈춘 뒤에.
시간을 멈춰라. 야, 이거 왜 안 되냐 이거. 한번 본 뒤엔 안 되는갑다. 로딩을 해야 되겠네. 안개가 잔뜩 끼어 있네. 안개 그친다. 예. 시간을 멈춘 뒤에 한번 보도록 하죠.
You again. Are you sure that I'm the kind of person you want to be following?
자, 시간 멈췄다. 다음 프리캠. 오, 이거 뭔가 101마리의 달마시안 그 애니메이션에서 본 것 같은 그분인데 <laughs> 자, 101마리 달마시안에 나오는 그 악당같이 생겼어. 그분이랑 분위기가 굉장히 비슷합니다. 이 보시면은 프라운슈트에 뭔가 달려있어요. 개조를 한 것 같은데 이거 뼈 같죠? 레비아탄의 뼈를 다신 것 같아요. 여기 이빨인가? 아무튼 다신 것 같고, 저는 이렇게 넘어져 있네. 아, 몸매가 좋아. 나는 역시. 아! 그 다음 치장 아이템도 이렇게 꾸며 두었습니다. 나름 예술 감각이 있으신 분 같아요. 단순히 실용적이게 이렇게 단 게 아니야. 꾸미기까지 했어요. 아닌가? 단순히 레비아탄들에게 위협이 되라고 이렇게 만든 건가? 그런 걸 수도 있겠고, 여기 보시면은 막 따개비들 같은 게 이렇게 붙어 있죠? 그리고 처음 보는 장치도 프라운슈트에 달려 있습니다. 바닷속에 좀 오래 있었던 것 같은데 이 프라운슈트는. 보시면 여기 이렇게 따개비 같은 것도 달려있고 뭔가 하셨나봐. 여기서 다 부식되어 있고. 어허, 거의 부셔지고 있는데 여기 부셔지고 있죠 지금. 좀 여기서 오래오래 생활을 하신 분 같아요. 그 다음 잠수복을 입고 있네요. 방한 슈트도 입고 있고. 슬로우 모션으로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죠. 슬로우 모션. 스피드 0.3. 너무 느려.
Who are you?
0.5.
I just want to talk.
움직인다. <laughs>
Then your position is doubly precarious. You're lucky I have my hands full.
<laughs>
Wait!
I don't trust anyone who's too big to fight or too greedy to buy.
어우.
Alterra's both.
<laughs> 아, 답답하다 근데 좀. <laughs>
I'm not Alterra.
어디 가시는 걸까?
Don't follow me.
같이 갑시다. 따라갈 거예요, 저. 따라가면 어디로 가시는 걸까요? 이분은 과연? 응? 선구자의 기술을 사용했네요. 선구자의 기술을 사용했어요. Teleportation. 뭐야? 나 움직이는데? 아, 예. 자, 광물 분석기가 여기서 만들 수 있습니다. 광물 탐지기라고 하는 광물 탐지기. 근데 이게 솔직히 쓸모가 없어. 아직은 말이지. 너무 뭐랄까, 그냥 눈으로 찾는 게 더 빠르다고 해야 될까? 나는 뭘 찾을 거냐면은 석회암 덩어리 찾을 거야. 벌써 찾았는데 금이구나. 이건 금이라서 알려주지 않은 거네? 그러면 석영. 나는 석영을 찾을 거야. 석영. 석영이 이 밑에 있죠. 이건 자철석 아닌가? 자, 빨리 소리를 내야 될 텐데 이분이. 나는 그러면은 <laughs> 자, 잠시만. 금 찾을 거야, 금. 야, 이거 솔직히 이 정도면 눈으로 보이잖아. 하, 참. 다른 거 찾을 거야. 나 먼저 찾았다. 이번엔 좀 제대로 찾아봐라. 분석기야. 제가 먼저 찾았거든요, 지금. 야, 금 아니잖아, 이거. 티타늄이잖아. 소리가 너무, 신호가 미약해, 이게. 육안으로 찾는 게 더 빠르겠어. 좀 멀리 있는 것까지 탐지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멀리 있는 게 탐지가 거의 안 되는 것 같고, 가까이 와야지 탐지가 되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이게 미완성인 것 같아요. 지금은 쓸모가 거의 없습니다. <laughs> 자, 디자인은 예쁘게 바뀌었네요. 디자인은 예쁘게 바뀌었어.
Power restored.
해치.
All primary systems online.
집을 못 찾아서 집을 또 만들어버리죠.
Welcome aboard, Captain.
굉장하죠. 사아치. 자, 여기에 이거 Flashlight helmet. 머리에 달 수 있어요. 아직 물음표인데요. 머리에 달아서 이렇게 좀 어두운 곳을 좀 더 효율적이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방한용 슈트가 새롭게 추가가 됐습니다. 이제 추운 지역 갈 때 거의 필수품으로 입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눈 지역, 얼음 지역 같은 곳 갈 때 말이죠. 장갑도 있고요. 자, 이렇게 추가가 됐어요. 따뜻해 보이죠? 지금 옷을 보고 있어요. 아, 자, <laughs> 자, 아무튼 오늘 새로운 생존자도 구경했고 이것저것 추가된 것도 간단히 둘러봤죠. 무엇보다 새로운 생존자 발견했다는 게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 저 생존자가 과연 왜 여기에 갇혀 있었을까? 알테라사를 또 싫어하는 것 같은데 저분이 왜 싫어하는 걸까? 그 다음 프라운슈트를 왜 저렇게 개조를 했을까? 궁금하네요. 이게 아마 제 생각할 때는 이 서브노티카 1보다 이번에 빌로우 제로가 왠지 더 어려울 것 같아요. 난이도가 말이죠. 좀 더 큰 녀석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 자, 오랜만에 서브노티카 빌로우 제로 간단히 해봤고요. 드디어 제 컴퓨터를 어느 정도 복구를 했습니다. 게임도 할만한 게임 설치도 했고, 내일은 좀 특이한 게임, 고스트가 아니고 고트 듀티? 염소가 막 헛짓거리 하는 게임인데 염소 시뮬레이터랑 좀 달라요. 하여튼 그거 구해놨고요. 그 다음 애니메이션을 보려고 하면은, 방금 봤던 애니메이션을 보려고 하면은 이 치트 쓰셔야 된다는 거, MARG 하나. 그리고 베타 버전을 다운받으셔야 돼요. 지금은 모르겠다. 제가 지금 할 때는 베타 버전을 다운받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스팀 옵션에 들어가셔서 서브노티카 빌로우 제로 우클릭하신 뒤에 옵션에 들어가셔서 이제 베타 참여를 해야 돼. 네, 지금은 참여 안 해도 볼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자, 이 콘솔 키 구하기 어려웠으니까 구독과 추천 부탁하고요. 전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